내신평가에서 최소 30%, 보통 40%에서 60%까지 반영하는 데도 있습니다만 평균적으로 30, 40% 이상은 수행평가를 내신에 반드시 반영하게 기준을 짜고 있다는 것이 현재 중학교 내 학습에서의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행평가 관리가 중요한 이유가 수행평가 점수 차감이 학생들이 보는 지필평가의 점수 감소폭보다 실제 감소폭이 굉장히 크다는 뜻입니다. 지필 50, 수행 50. 이 어떤 학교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. 지필 50이 중간고사 25%, 기말고사 25%이기 때문에 두 시험을 다 100점을 맞았을 경우 내신의 점수는 50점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두 번 다 90점을 맞았을 경우에, 즉 두 번의 시험에서 20점이 깎인 점수가 수행평가 5점이 깎인 점수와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. 즉 학교 시험에서 두세 문제 정도 틀리는 것이 수행평가 깎이는 것과 동일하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수행평가의 관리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